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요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짠짜잔. 자, 이번 주도 즐겁게 요리 한번 간단하고 쉽게 만들어 봐요. 오늘은 좀 독특한 요리인 그리스 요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름도 좀 독특하고 어려워요. 자, 시금치를 주재료로 이용한 스피나코 피타라고 하는 시금치 파이를 만들 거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꼬치 요리로 굉장히 유명한 수블라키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주재료인 시금치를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어, 제가 세척을 맨날 해서 음, 보내드렸는데 편리하라고 제가 세척을 꼭 해서 보내드리는 게 자꾸 짓물러지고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시금치를 혹시나 하는 마음에 원상태로 보내드렸어요. 자, 시금치 있는 종이 어, 패킹을 여실 거고요. 그 안에 보면 소스 들어있을 거고요. 이렇게 하얀색 조그마한 컵인 버터 들어있을 거고요. 이상한 종이에 감싸져 있는 어, 이상한 녀석이 들어있을 거예요. 어, 이 친구는 여러분들이 처음 만나보는 걸 텐데요. 좀 이따가 설명 도와드릴게요. 두 번째 봉지를 뜯어보시면요. 꼬치 요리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수블라키라고 하는 거고요. 꼬치 소스 준비되어 있고요. 제가 일 차로 미리 삶아 놓은 고기를 넣었는데요. 어, 이 고기 또한 저희가 가장 신선하게 받자마자 바로 고기를 삶아서 최대한 모든 잡내를 다 제거한 상태로 삶아 놓았는데, 아무래도 냉장고에 들어갔다가 다시 보내는 거다 보니까 어, 삶은 고기에서는 냄새가 날 수 있어서 제가 이렇게 월계수잎, 로즈마리, 통후추 같이 준비해 드렸어요. 냄새가 나는 게 약간 걱정된다 하시면 물에 이 고기들을 넣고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한번 끓여내시면 되세요. 중불에서요. 그리고 필요한, 어, 오늘은 구워낼 거니까요. 후라이팬을 준비하시면 되는데, 어, 꼬치보다 약간 조금 더 큰 후라이팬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수블라키 만들 때 필요한, 어, 그릇 하나 필요하실 거고요. 국그릇보다 조금 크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시금치가 모두 들어갈 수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숟가락과 볼 필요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척해온 시금치를요, 여기에다 집어넣을 건데요. 시금치 친구들 요거 예쁘게 따듬지 마시고요. 친구들하고 같이 힘세게 놀이 한번 해볼 거예요. 이 상태로 잡아서 찢어낼 거예요. 자, 근데 아이들은 이 정도면 힘들 수 있어요. 이렇게 분할해서 빠샤! 빠샤! 이렇게 해서 퍽퍽퍽 찢어서 아이들이 재미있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혹시 시금치가 짓물러질 수 있을까봐 시금치 양을 좀 넉넉히 드렸어요. 정량보다. 그래서 제가 준비해드린 양의 삼분의 이 정도가 레시피에 가장 적당하고요.
다 넣으셔도 되세요. 다 넣으시면 약간 싱거울 수가 있으니까 소금을 약간 조금 더 추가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소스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보내드린 이 소스에는 많은 것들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이 그리스 요리는요, 어, 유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어요. 먼저 위에 노란색은 계란이고요. 아래 하얀색 층이 보이실 거예요. 이 층은 크림 소스, 스파게티 같은 거 먹을 때 먹는 크림 소스 준비되어져 있어요. 일 층에 하얀색 일 층은 크림 소스, 이 층에 노란색 물은 계란물입니다. 그리고 안에 무슨 덩어리들이 들어져 있죠? 여기에는 세 가지 치즈가 들어가져 있어요. 먼저 이렇게 딱딱한 치즈가 하나 있을 거예요. 얘는 페타 치즈라고 합니다. 보, 어, 그리고 그 옆에 말랑말랑한 이렇게 쑥 누르면 쑥 들어가는 한 덩어리의 치즈가 있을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리코타 치즈예요. 자, 페타 치즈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무, 소라는 친구에서 만들어지는 친구가 아니에요. 자, 그 지역에는 어, 양이 굉장히 젖, 양이 많이 살고 있다고 해요. 염소와 양. 그래서 양과 염소에서 추출된 우유로 만들어진 어, 페타 치즈였어요. 그리고 안에 다진 마늘하고요, 파마산 치즈가루, 요렇게 세 가지의 치즈와 크림 소스, 계란, 마늘 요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페타 치즈는요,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 약간 약간 염도가 있어요. 짠맛이 다른 치즈에 비해 좀 강해요. 자, 이 모든 소스를 시금치에다 넣으시고요. 지금부터 잘 섞어 주실 건데 포인트는 이 페타 치즈가 부서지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렸듯이 페타 치즈는 염도, 짠맛이 좀 강하기 때문에요. 이게 한 덩어리로 딱 씹히면 으! 왜 이렇게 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페타 치즈를 부시면서 부시면서 이렇게 억센 시금치도 같이 눌러서 짓이기면서 약간 숨을 죽여주시는 거예요. 자, 저는 어느 정도 다 비볐어요. 자, 이제 끝났어요. 이제는 성형 작업만 하면은 끝입니다. 자, 별로 어렵지 않죠? 시금치에 크림 소스 넣었고요. 계란물 넣었고요. 페타 치즈, 리코타 치즈, 파마산 치즈가루, 그리고 마늘. 끝이에요. 자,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응? 요거 이상한 종이에 쌓여져 있는 얘는 무엇인고 했던 거, 얘는 꺼내보시면 아시겠지만 종이장처럼 굉장히 얇아요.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루셔야 하고요. 얘는 믿기지 않겠지만 반죽입니다. 반죽. 페스츄리 반죽이고요. 바삭바삭한 식감이 일품인 페스츄리 반죽. 자, 제가 저희가 먹기 좋게 이렇게 분할을 해서 손질을 했는데 보다시피 저도 이렇게 막 울퉁불퉁 찢어져요. 전혀 상관없어요.
자, 조심히 한 장씩 떼어나시고요. 총 아홉 장이 들어있을 거예요. 오늘 우리는 삼각형 모양으로 손으로 쑥쑥 집어 먹을 수 있는 핑거 푸드 형식의 치, 음, 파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용량을 한 구 등분으로 잘 나누어 주시고요. 제일 끝쪽에다가 시금치를 이렇게 한 숟가락씩 툭툭툭 놓으실 거예요. 지금은 시금치가 많아 보이겠지만 구워지면서 시금치 숨이 금방 죽겠죠. 자, 생각하시고요. 세모 모양 만든다 그랬어요. 부모님들 어릴 적 시적 한번 생각해 보세요. 화갈 만들어 보신 적 있어요? 종이접기로 화갈 만들듯이 처음에 이렇게 세모를 먼저 한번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선 따라 세모를 접어주시면 돼요. 요렇게 이제 대각선으로 또 선이 생겼으면 그 선 따라, 또 이렇게 직선을 올곧은 직선이 생겼으면 그 선 따라, 또 대각선으로 이렇게 선이 생겼으면 그 선 따라. 끝이에요. 굉장히 쉽죠? 제일 처음에 삼각형 한 번만 딱 한쪽만 잡으시고 딱 접어주세요. 만약에 하다가 이게 어, 반죽이 너무 많이 찢어져 있다? 괜찮아요. 종이접기 하듯이 그냥 이어서 요렇게 붙여가지고 그냥 연결만 해주시면 돼요. 이따 구우면 얘네들 다 들러붙을 거거든요. 전혀 문제 없어요. 자, 요렇게 해서 아홉 번을 활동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엔 두 번째 요리인 수블라키라는 걸 만들 건데요. 우리나라 꼬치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편하세요. 자, 말씀드렸듯이 고기에서는 어, 약간의 냄새가 나실 수도 있으니 난다는 건 아니에요. 제가 보내드린 그게 걱정이 되면 향신료를 넣고 한 십오 분 정도 한번 더 삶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좀 전에 썼던 그 포크를 쓰셔도 되고요. 새로운 숟가락을 찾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는, 어, 프라이팬이 밑에 탈까봐, 음, 그 은박 접시를 좀 더 준비했어요. 자, 은박지를 밑에 깔아 놓으시고요. 고기를 모두 부었어요. 이제부터 고-, 꼬치에다가 고기를 그냥 꽂으실 건데요. 하나당 다섯 개씩 꽂으면 되세요. 어, 부위가 좀 더 나뉘어져 있다 보니까 살코기, 기름기 있는 부위, 살코기, 기름진 부위 요렇게 조금 밸런스 맞춰서 꽂으시면은 좀 더 나중에 먹을 때 맛있다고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요렇게 세 꼬치를 다 꽂아 볼게요. 자, 이렇게 꼬치를 모두 다 꽂았다면 뭐 어, 이제는 소스만 바르면 바르고 구워내면은 끝이에요. 자, 이 소스에 대해서 좀 더 설명 도와드릴게요. 그리스 요리다 보니까 그리스 요리는 좀 특징이 시큼한 요리들이 많아요. 그리고 상큼한 요리들이 바베큐가 들어가져 있고요. 위에는 어, 올리브유 넣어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오레가노라고 하는 향신료를 넣었고요. 그 다음 약간 시큼한 레몬 주스를 좀 넣어놨어요. 자, 이 소스를 모두 여기 골고루 골고루 묻혀주실 건데요. 처음부터 하나에다가 다 넣게 되면은 어, 나중에 소스가 부족할 수 있으니까 요렇게 돌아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소스를 묻혀주시면 되세요. 자, 뒤집어서도 묻혀주시고요. 바닥에 떨어진 소스도 잘 활용하셔가지고 묻히시면 되고요. 이 고기 자체에는 약간의 밑간이 다 되어져 있기 때문에 소스가 어, 아주 부족하다라고 느끼실 정도로 발라주시면 되는 거 맞습니다. 자, 이제 전부 다 됐으니까요. 조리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보내드린 작은 하얀 통에 안에 있는 건 버터예요. 자, 버터를 팬에 녹여주시고요. 스피나코피타, 음, 시금치 파이 먼저 구워줄 거예요. 버터만 다 넣게 되면 약간 탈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댁에서는 식용유 혹은 기름을 조금 더 둘러주시고요. 자, 아주 아주 약한 불에서 시작해주세요. 아주 아주 약한 불. 그래야 오래오래 구워내서 생각보다 이 페스츄리 파이가 금방, 반죽이 금방 타거든요. 굉장히 얇아서. 그래서 굉장히 약한 불에서 시작을 해주시고요. 자, 기름도 함께 둘러주시면 조금 더 활동하기가 편하실 거예요. 자, 저는 다섯 피스만 있어서 다섯 피스만 구웠어요. 한꺼번에 아홉 피스 모두 구우셔도 괜찮습니다. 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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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한 불에서 구워주시고요. 약간 딱딱해지고 노릇하다 생각되시면 뒤집어 주시면 되세요. 포인트는요, 시금치 숨이 죽는 거고요. 안에 계란만 익으면 되세요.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은 뭐 전체적으로 그 치즈 같은 건 그냥 생으로도 먹는 재료이니까 어, 마, 뭐 건강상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반죽을 좀 구우시면서 얘는 금방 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실 것. 그 다음에 어, 계란, 시금치가 숨이 죽고 계란을 좀 익힐 것. 저는 좀 걱정이 돼서 이렇게 뚜껑을 좀 덮어 보았어요. 자, 뒤집었을 때 요 정도 노릇노릇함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앞뒤로 몇 번 뒤집어 주시고요. 색이 조금 나기 시작한다 하면 그만 멈춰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저는 구워낸 거를 덜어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뭐? 네, 꼬치구이야. 자, 저는 조금 후라이팬이 작은데요. 그냥 여기에서 구워 볼게요. 어, 집에 에어프라이기 있으면 거기에서 구우셔도 되고요. 오븐이 있다 하시면 오븐에 구워내면 당연히 맛있겠죠. 후라이팬, 어, 후라이팬에 이렇게 구우셔도 충분히 가능해서 저는 후라이팬에 굽는 걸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어, 돌려가시면서 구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시간상 여기까지만 굽는 거 보여드리고요. 보시다시피 안에 들어있는 고기들은 모두 익혀진 상태였어요. 그러니 어, 소스가 충분히 고기에 잘 묻혀질 정도의 굽기 정도면 괜찮습니다. 자, 저는 그렇게 해서 요렇게까지 담아 보았고요. 어, 어떠요? 오늘 친구들에게 시금치를 활용한 요리를 좀 소개시켜 드렸어요. 이색적인 그리스 나라에서 온, 그리고 새로운 치즈도 저희가 좀 알아보았고요. 그다음 친구들이 호불호 없이 가장 좋아할 만한 꼬치구이도 같이 마련해서 한 상을 좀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도 어려웠어요? 오늘의 댓글 퀴즈도 하나 나갑니다. 오늘은 어느 나라 요리를 만들었을까요? 어느 나라 요리였을까요? 그리고 하나 더, 양과 젖소로 만들어진 치즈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세 분 뽑아서요, 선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슬기로운 요리생활 화이팅! 안녕!